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별로 안 반가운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그래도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그래도 어서 오세요. 그러면 식당 같았으면 망했어요. 교회니까 살아남은 거예요. 지적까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양의 문에 우리가 아닌 다른 데로 넘어가는 사람은, 교회의 문이 아닌 다른 데로 넘어오는 사람은 절도고 강도입니다. 문으로 들어오는 자만이 참 목자입니다. 문지기가 문을 열잖아요. 그러면 목자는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냅니다. 불러낸 다음에 앞서가면서 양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나를 따라와라. 그러니까 양들이 목자의 음성을 알기 때문에 따라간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다른 목자가 양을 따라오라고 하면 따라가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도망간다. 우리가 이 비유를 예수님이 이야기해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은 그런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의 내용은 목자와 양을 비유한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이 짐작했겠지만 목자는 예수님이고 양은 저와 여러분들을 가리킵니다.
아멘.
참으로 이상한 것은 말씀을 시작하면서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라고 하는 말을 두 번이나 연거푸 이야기합니다. 또 칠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하고 하는 말을 두 번 연거푸 이야기합니다. 이 진실로라고 하는 이 말은 헬라어의 아멘 아멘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면 왜 아멘 아멘이라는 말을 일 절에도 이야기하고 칠 절에도 이야기했을까? 말씀을 시작하면서 아멘 아멘 하면서 먼저 똑같은 말을 두 번씩이나 반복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만큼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강조하는 말씀이요. 아멘.
아멘.
그리고 이 말씀을 어떻게 해라? 꼭 기억하고 살아라. 강조뿐만 아니라 기억하며 살으십시오라고 우리에게 당부하는 말씀이 오늘 당부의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요한복음이요 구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일 절의 말씀을 비유한 말씀이에요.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삼십구 절의 말씀이 어떻게 써있냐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가 맹인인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 되었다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예수께서 분명히 이 말씀을 하시고 십 장을 이야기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과 무슨 관계가 있을까? 예수께서 잘못된 길로 성도들을 인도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눈을 떴다고 말하는 바리새인들이요. 그 바리새인들이 인도하는데 그들을 가리켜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바리새인들은 강도고 절도입니다. 양들을 절도하려고 온 거고 강도질하려고 온 사람들이 인도하는 자들이 바로 바리새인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사람이에요? 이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선한 목자라고 말합니다. 목자이신 예수님은 각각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서 알고 계시고 앞서가면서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심지어 강도와 절도자가 오면, 이리가 오면 제 양을 지키기 위해서 뭐 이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은 양을 보호하기 위해서 목숨을 버린다고 했어요. 그에 반해서 강도와 절도는 어떻게 합니까? 이리가 오면 제 양이 아니니까 놓고 도망친다는 겁니다. 그 목, 그 양이 죽거나 말거나 무슨 상관이 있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도와 강도는 마귀를 따르게 합니다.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까? 자, 오늘 이 본문의 제목이 예수님을 따라가자는 제목이에요. 이 제목과 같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멘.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라는 겁니다. 여러분, 양이 들어가는 문은 딱 한 군데예요. 양의 문을 통해서 거기를 들어가야 그게 목자예요. 다른 문으로 넘어간다. 즉 이야기하면 담을 넘거나 개울타리를 통하여 들어가는 사람은 목적이 다른 거예요. 목적이 뭐예요? 도적질하고 양을 훔쳐가고 양을 죽이고, 이게 목적이에요. 다른 데로 들어가는 사람들의 목적은 그래요. 그런데 본문에 보니까 문을 통하여 양의 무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가 절도이며 강도라고 했어요. 양 우리에 들어가는 문은 하나밖에 없어요. 제가 이미 이야기했죠. 이 문을 통과하지 않는 다른 방법, 다른 정당한 방법으로 양에게 갈 수 있는 방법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실제로 유다, 유대 지방에는요, 밤이 되면 우리 속에 들어가 보호를 받는데 양이 이 우리 안에는 들어갈 수 있는 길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이 문은 목자가 지키고 있는데 이 문을 통하여 들어가지 않고 다른 데로 들어가는 것은 뭐 하려고 그래요? 강도하고 도적질하는 것밖에 없어요. 이 본문에 보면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라고 하는 이 단어는 이걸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모습은 무슨 모습이냐면 집요하게 담을 타고 양을 훔치기 위해서 기어 올라가는 모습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양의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가리키고 또 교회를 가리킵니다. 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 넘어가는 자는 예수님을 거부하는 자입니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을 거부하는 자가 구원을 받을까요? 못 받을까요? 못 받아. 유대 지도자들, 바리새인들을 이야기합니다. 이들이 바로 강도고 절도다라고 말합니다.
대놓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니들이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고 나를 거부하는 걸 가만히 보니까 너희들은 강도고 절도다. 대놓고 얘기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대놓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거부하고 믿지 않는다. 그런 사람은 바리새인하고 똑같은 사람인데 여기 앉아 있어도 강도고 도둑놈이다. 그런 뜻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에는 바리새인들이 뭐하러 온 사람들이에요? 양을 훔치러 한 사람, 담을 넘는 절도고 강도라고 하는 사실을 이 본문 이야기해요. 예수님이 구원의 문이신데 예수님을 거부하고 종교 지도자들, 그들이 가르치는 교회는, 그 교리는 그것이 아무리 사람들에게, 그런 추종자들에게 그것이 옳게 여기고 그들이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그 지지를 받는다 할지라도 그 성도의 영혼을 도적질하고 강도질해서 성도를 죽이는 것임을 꼭 이 본문을 통해서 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상의 사람들이, 제가 어제 신천지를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제 딸 때문에 어제 전주를 갔는데 전주를 가봤더니 이제 대놓고 얘기해. 옛날에는 그래도 조금 신천지가 조금 덜하더니 요번에는 아주 대놓고 얘기하더라고요. 상관이 없어요. 그들이 아무리 추종자가 많아도, 아무리 성경 공부를 많이 한다 할지라도 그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강도고 절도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문으로 들어가는 이가 양의 목자입니다. 강도와 절도는 다른 문으로 출입해. 목자는 양이 들어간 그 문으로 출입하니까 다른 목자가 아닌 강도는 문이 아니라 다른 데로 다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과 같은 똑같은 문으로 다니는 사람이 목자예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과 같은 곳이 아닌 다른 데로 왔다 갔다 한다. 그건요, 가짜예요, 가짜. 이 목자는요, 양을 인도하고 때로는 보호하고 다스리고 양육하고 이런 모든 일을 이야기합니다. 참된 목자이신 예수님은 양을 보호하기 위해서 강도와 절도에게 노출되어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 일이 되고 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 죽음까지 노출된 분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것을 알고 예수님만 사-, 따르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삼 절 말씀을 보니까 초점이 자꾸 흐려집니다. 문지기, 여러분, 문지기가 누굴까요? 이 본문에서 문지기라고 하는 이 단어를 이야기하다 보면 목자와 양의 비유에서 벗어나게 돼요. 양의, 양과 목자의 관계가 중요한 거지 문지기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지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잃어버리지 말아야 할 것 초점이 뭐냐면 예수님은 목자고 우리는 양의 관계인데 예수님을 잘 따라가는 사람이 돼야 된다. 문지기는 그냥 이 정도, 야간 당직자 그 정도로 알고 있으면 돼요. 문지기 역할은 뭐예요? 아침에 문을 열어주고 저녁 때 잘 닫는 거. 제가 이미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보내신 자와 마귀에게 난 자의 그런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문으로 들어간다는 것과 문지기가 문을 열어준다는 것 이외에 다른 것을 별로 알 필요가 없어요. 그냥 하나님께서 구원을 계획하시고 시기가 되면 아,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구나, 이 정도 알면 돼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계획과 시기에 제동을 거는 자가 있는데 이게 유대 지도자들이에요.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바리새인인데 이들이 하나님의 계획을 막고 양을 도적질해 가고 강도질하는 자라고 이 본문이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참 목자는 어떻게 하세요? 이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뭐래요? 그의 음성을 들으네. 듣는다. 그가 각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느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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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도평교회 이주영 목사가 여러분의 이름을 알 것 같아요? 모를 것 같아요?
알죠.
근데 여러분, 소망교회에 있는 다른, 아니 장로교회에 있는 목사님은 여러분의 이름을 알 것 같아요? 모를 것 같아요? 근데도 그거 따라가면 어떻게 돼요? 그거 뭐라 그래요? 예? 그거 비유비에 나중에 신 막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예? 그걸 뭐라 그래요? 그게 그런 거예요, 그런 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누구 따라가야 돼요?
예수님 따라가요.
목사 따라가야 돼. 할렐루야.
아멘.
근데 어느 목사가 설교 잘한대. 그 쪼르륵. 아유, 어디가 좀 괜찮대요. 예, 기도하는데 거기가 좀 괜찮대요. 쪼르륵. 여러분 이름이 알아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라 그래요? 아, 내가 누구누구 권사인데 도평교회 누구누구 권사인데 기도 좀 해주세요. 그럼 그럽니다. 그, 그 기도해 주는 사람. 예, 제가 꼭 기도할게요. 그날 그 다음날 아침부터 안 해요. 알아요, 여러분? 저한테 다른 성도님이요, 다른 교회 다니는 성도가 나한테 기도해달라고 해봐요. 예. 헌금 받을 때만 예 그래. 그러고는 뭐래요? 그 다음 날부터 기억도 안 해요. 뭐 이름이 뭐 중요해? 내 양이에요? 아니잖아요.
여러분, 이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그가 자기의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이거 다시 해석하면 이거예요. 그리고 그가 자신의 양들을 하나하나 큰 소리를 불러서 그들을 이끌고 나간다. 여기에 자기 양은요, 자기의 것, 자기에게 속한 것, 자기 양, 이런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 자신의 양을 말합니다. 우리는 누구의 양이에요? 예수님의 양이요. 할렐루야.
아멘.
누구 양이요? 네, 예수님의 양이요. 그 이름을 각각 불러 예수님이.
아멘.
그가 이름을 부른다. 혹은 하나하나 철저하게 알고 계신다. 참 신기한 것은요, 목자이신 예수님은 그 많은 양을 하나하나 알고 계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낙심하거나 실망할 필요가 없어요.
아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시기 때문에 그렇죠.
아멘.
또 이 목자는요, 자기 양을 다 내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간다고 했어요. 아멘.
아멘.
여러분, 목자가 가자가면 양 가는 양 있지요? 있어요, 없어요? 목자가 각각 큰 이름을 불러서 문 밖으로 보내는 거예요. 안 나가려고 하면요, 차설에도 내보내. 나가야 돼. 양을 다 내려놓으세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제가 나가라고 하면 나가기 싫어요? 나가기 좋아요? 어떤 때는 싫어. 우리에서 쉬고 싶고 더 먹고 싶고 자고 싶고 아, 귀찮아 죽겠어. 그런데 목사가 자꾸 나가래. 우리는 예수님이 자꾸 강제적으로 내보내. 야, 너 나가야 돼. 너 나가야 돼. 자꾸 내보내요. 우리는 그렇게 하기 싫은데. 이런 행동은 예수님이 우리를 싫어서 하는 행동일까요? 목사가 여러분들 싫어서 내보낼까요? 아니에요. 여러분들에게 더 큰 이익을 주기 위해서 목자이신 예수님이 참사랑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멘.
아멘.
나가야 살아. 할렐루야.
아멘.
따라서 해봅시다. 나가야 산다.
나가야 산다.
여러분, 그 우리 안에서 밤새도록 돌아다니게 봐요. 그럼 뭐 먹을 거 있어요? 없어요? 그 안에, 우리 안에. 바깥에 나가야지 풀이라도 뜯어먹고 살 거 아니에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이 자꾸 내보내는 거예요. 그런데도 뭐래요 우리는? 아이고 참 목사님 되게 귀찮게 하네. 아이고 예수님 그거 겁나게 귀찮게 하네. 나 좀 내비두라니까요.
여러분, 귀찮아도 예수님이 나가라 나가야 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게 이익을 주기 위해서 그러시는 거예요.
아멘.
이렇게 인도하면요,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간다고 했어요.
아멘.
원문대로 해석하면 그를 따라간다. 왜냐하면 그들이 그의 목소리를 알기 때문이다.
아멘.
따라온다라고 하는 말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목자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따라가는데 예수님이 어디를 가든지 언제든지 그 뒤를 따라가셔야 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근데 우리는 아멘하고 따라가요, 안 따라가요? 아유, 예수님 이건 돈 들어서 못 가요. 예수님 이건요 힘들어서 못 가요. 우리가 따라가는데 어디든지 언제든지 따라가야 되는데 어디든지는 어떻게 따라가요? 거기 힘들어 못 가요. 언제든지 그러면 오늘 밤중이나 못 가요. 피곤해요. 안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원하는 곳으로 가는 게 아니라 목자이신 예수님이 인도하시는 곳으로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게 예수 믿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목사가 여러분 주위에 와가지고 여러분 가야 합니다. 당신이 원하는 곳은 어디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가면 그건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것, 예수님이 원하는 것, 거기를 따라가는 게 우리의 삶이에요. 진정으로 우리를 사랑하는 목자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거룩하고 의로운 길로 인도하신 분이에요.
아멘.
그러니 우리는 안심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근데 참 미안한 건 뭐냐면 설교 들으면서 아멘 한 번도 안 하고 집에 가. 참 재주도 좋아. 야, 아무리 막 앞에서 막 별걸 다 해도 나는 잔다. 잔다르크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아는 거로. 사귀어한다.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양들과 목자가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목소리를 쉽게 구분하고 따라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는 그 음성을 알기 때문에.
근데 따르지 못하는 이유는 뭐예요? 들은 적이 없어, 음성을. 아멘.
아멘.
따라서 해봅시다. 음성을 들은 적이 없다.
음성을 들은 적이 없다.
그럼 둘 중에 하나요. 아예 귀가 안 들리든지 아니면 한 번도 목자의 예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든지 둘 중에 하나요. 할렐루야.
아멘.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귀가 안 들려도 마음으로 들을 수 있는 은혜를 주셔.
아멘.
참 희한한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 주의 음성을 듣습니까? 자꾸 예수님 가까이 가셔야 돼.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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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테레비 소리가 작으면 어떻게 해요? 리모컨 소리를 막 크게 하죠. 테레비는 가만히 있고, 그죠? 그럼 귀가 들려요, 안 들려요?
들려요.
들리죠? 들려요, 안 들려요? 그러면 예수님이 저기 계셔. 근데 저 멀리 있어. 안 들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이? 어떻게 하셔야 돼요? 예수님이 여러분 가까이 와가지고 야, 너 들리냐? 이래요? 테레비가? 테레비는 거기 있는데 누가 와야 돼? 예수님은 거기 있는데 누가 가야 돼요? 본인은 또 누구야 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가 가야 돼. 할렐루야. 예수님 가까이 가야 음성을 듣지.
아멘.
저 멀리서 하는 말이, 예수님 나를 변화시켜 보세요. 스피커 두 개 가지고 죽으라고 얘기해봐요. 안 들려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 들어요? 가까이 가야 돼.
아멘.
또 시간을 늘려야 돼. 기도 시간을. 할렐루야.
아멘.
따라서 해봅시다. 기도 시간을 늘리자. 기도 시간을 늘리지 않으면 어떻게 그 음성을 들어요? 성경을 보는 시간을 늘려야 되는데, 제가 권사님들 가만히 보니까 일주일에 한 장도 안 읽어. 어떤 분은 일주일에 몇 장씩 읽고 어떤 분은 한 장도 안 읽어. 그러면서 주님 가까이 가겠습니다. 거짓말도 겁나게 잘해. 어떻게 가까이 가요? 주님에게 가까이 가려면 기도 시간을 늘리고 성경을 보는 시간을 늘리고, 그러면 그것도 안 되면 성경 보는 돈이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말씀을 들어야지. 할렐루야.
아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맨 천일리아와 듣는 것마다, 에? 극동방송도 듣고 뭐 또 S, 뭐 하나님 말씀도 듣고 들어야 되는데 맨 하루 종일 리모컨 트는 게 드라마예요. 그럼 어떻게 하나님 음성을 들을 수 없잖아요. 말씀을 들으려고 와야 되고, 야, 내가 지금 하나님 말씀으로 살고 있는가 생각해 봐야 되고, 예수님이 마음속에 무엇라고 나한테 오늘 이야기하시는가 자꾸 들으려고 해야 돼요. 이게 주님의 음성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근데 희한한 건 뭐냐면요, 한 번, 두 번 듣잖아요. 그러면 예수님 음성이 뚜렷하게 들려져. 할렐루야. 옆 사람과 인사해 봅시다. 주님의 음성이 뚜렷하게 들려집니다. 아니, 삼십 년 전에 들렸는데 어떻게 뚜렷하게 들려져? 예수 처음 만나, 예수 처음 만나서 기도했을 때, 방언받고 예수 믿었을 때, 처음 회개했을 때 예수님 음성 듣고 지금까지 한 번도 들은 적이 없는데 어떻게 뚜렷이 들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귀 줄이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의 음성이 뚜렷하게 들려주려면 자꾸 들어야 돼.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세 번 듣고 네 번 듣고 자꾸 들어지면 주님의 음성이 뚜렷해요. 우리는 이렇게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되면 길을 잃어버려요. 엉뚱한 음성에 귀 기울이게 되고 사단의 미혹에 넘어갑니다. 이 본문의 말씀 오 절에 보니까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르는 자에게 타인의 음성을 들려주면 어떻게 해요? 타인의 음성을 알지 못하는 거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어떻게 한다요? 도망가 버린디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간대. 사 절에 보니까 음성을 알지 못하면 반대로 도망간대. 이것을 직역하면 그러나 그들이 남에게 속한 자 곧 낯설은 자를 결코 따르지 않을 것이며 도리어 그로부터 도망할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네, 참 어떤 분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교회에 어떤 이상한 아니 어떤 목사님이 왔어. 근데 담임 목사한테는 신경 안 쓰면서 그 목사한테는 겁나게 신경 써. 그분은요, 집구석에 가면 끝이요. 할렐루야. 누구한테 신경 쓰셔야 돼? 목사가 뭐라고 얘기하는지. 여러분들은 그의 음성을 들으면 도리어 도망하고, 에? 어떻게 해야 돼요? 낯설어가지고 이상하네, 저분이 이상한 소리는 하네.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그런 사람이 뭐래요? 절도고 강도라는 게. 절도 강도이기에 낯설으니까 어떻게 해요? 양들은 강도와 절도같이 따르지 않고 도리어 저 목사님 이상하네, 도망가는 거예요. 설사 강도가 아니고 강도가 아니고 절도가 아니라고 해도 다른 양떼의 목사가 와서 여러분들하고 밀접한 관계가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그 사람하고 친해져요, 안 친해져요? 안 친해져. 도망가야 돼. 그게 성상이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갑시다. 생명으로 인도되어지는 성도님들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